헝그리앱TV.
스네일게임즈의 액션 전략 모바일 RPG 대삼국지가 구글플레이 인기 순위 일 위를 달성하는 등 출시 초반부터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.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죠. 대삼국지는 실사풍의 그래픽과 입체적 시야각, 사실적인 그림자 효과 등을 통해 더욱 리얼한 삼국시대를 경험해볼 수 있는 액션 전략 모바일 알피지로 지난 칠월 이십일일 정식 서비스를 시작했는데요. 유쓰리디 엔진을 통해 정밀하고 화려한 표현력을 바탕으로 스피디한 액션감과 통쾌한 타격감을 선사, 몰입도 높은 전투를 즐길 수 있는 타이틀입니다. 또한 다양한 전투 모드를 제공하는 등의 방대한 콘텐츠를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각 챕터별로 스토리가 나누어지는 장회체 방식으로 스토리를 풀어내 웅장한 삼국지의 스토리를 쉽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특히 완벽한 최적화를 통해 낮은 사양의 스마트폰에서도 원활한 플레이를 즐길 수 있어 한층 더 유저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. 이러한 게임성을 바탕으로 대삼국지는 구글플레이의 정식 출시 후 십 일 만에 인기 순위 일 위를 달성했으며 지난 칠월 이십오일 정식 출시한 애플 앱스토어에서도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한편 대삼국지는 구글플레이 인기 순위 일 위 달성을 기념해 풍성한 이벤트로 유저들에게 보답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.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
헝그리앱TV.